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을 탐구하는 Mitham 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종목 발굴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기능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히나 이제 성장주들 좋아하시는데, 저희가 이제 성장주를 발굴하는, 초기 성장주를 발굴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고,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약간, 약간 성장률이 팍팍팍 튀고 있는 기업, 그러니까 올해, 이번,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좋을 기업, 이런 기업을 좀 sorting해서 볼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초이스탁에 오셔가지고 하단에 내려보면 발굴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굴 메뉴를 누르시고요. 내려보시면 여기 로켓 성장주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 이렇게 막 불이, 불꽃이 막 붙어 있는데 이게 계속 팡팡팡 뛰는 거죠. 이게 로켓 부스터 성장주인데 full name으로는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눌러보면 여기 이피에스 성장률이 가속화되는 기업을 골라드립니다. 이런 거죠. 우리가 성장주를 고를 때 성장률이 올해는 높지만 내년도는 떨어지는 기업이 있거든요. 반대로 올해 성장률이 같다 하더라도 내년에 더 높아지는 기업이 있어요. 근데 장기적으로 주가는 내년도가 더 높아지는 기업들이 훨씬 상승 탄력이 오래 갈 가능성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을 좀 골라드리는 발굴 메뉴가 바로, 바로 이 로켓 부스터 성장주라고 하는 메뉴고요. 요 투자 레시피 발굴 메뉴에 있습니다. 또 하나는 저희가 여기 이제 밑에 좀 작은 글씨로 표현해 드리기도 했는데, 흑자 전환한 기업들은 어떤 이슈가 있냐면, 흑자 전환을 올해 이제 예를 들어서 작년에 했다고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작년에 했어요. 그럼 올해 이익이 나, 이익이 나면 요 성장률이 저희가 이 흑자 전환을 한 상태에서의 그 다음 연도의 성장률은, 흑자 전환은 보통은 조금 나거든요. 이렇게 많이 나는 흑자 전환은 그렇게 많지는 없기 때문에 기본 베이스가 워낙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다음 연도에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이 조금만 나더라도 성장률 자체가 수백 퍼센트 이렇게 찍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흑자 전환을 해서 주당 순이익이 영 점 일 달러였는데 그 다음이 예를 들어서 주당 순이익이 뭐 영 점 오 달러다. 그럼 이 다섯 배가 오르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퍼센트가 되게 높이 나오기 때문에 그 다음 연도에 우리는 이 년 연속 성장률이 더 높아져야 돼요. 그러면 오백 퍼센트 이렇게 막 성장률이 찍혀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날라면 오백 퍼센트보다 더 높아야 되잖아요. 이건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흑자 전환한 다음에는 우리가 우리가 기저효과라고 하는데, 기저효과라고 하는 거는 그 전년도가 너무 낮거나 너무 높아서 그 다음 연도의 성장률이 좀 이렇게 왜곡돼서 보이는 이런 형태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베이스 이펙트 효과라고 하는데, 그 기저효과라고 하는 이 부분들이 있어서 이 년 연속 흑자 전환한 기업들이 이 년 연속 상승률이 더 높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첫 해가 되게 높고 둘째 해는 좀 낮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첫 해 흑자 전환하고 다음 연도의 성장률이 오백 퍼센트예요. 두 번째 성장률이 사백 퍼센트예요. 그럼 성장률이 엄청난 거잖아요. 근데도 이게 성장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알고리즘으로는 얘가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알고리즘을 더 추가해서 흑자 전환인 기업인 경우에는 이 년 연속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면 이피에스 성장률이 나오면 이 리스트에 넣도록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셨을 때 기본적으로는 성장률이 이 년 연속으로 높아지는 게 정상인데, 어, 이 년 연속 두 번째 해가 더 낮은데 여기 왜 들어왔어요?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대로 흑자 전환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두 번, 첫 번째 해가 너무 높아서 두 번째 해가 좀 낮아지는 효과가 있더라도 성장률 자체가 높기 때문에 이 리스트에서 발굴하시는 게 맞다고 보고 넣어드렸어요. 그러니까 그것들을 이제 내려보셔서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여기 보면 이제, 어, 성장률 순이니까 뭐 아티비언이라는 회사가 천오백육십 퍼센트고 백팔십구 퍼센트 이렇게 줄어들잖아요. 이런 기업들은 딱 보시면 아, 흑자 전환 때문에 천오백구십 퍼센트 찍혔고 그 다음 연도에는 백팔십구 퍼센트니까 거의 세 배 성장하는 거예요. 두 배, 두 배에서 세 배 가까이 이익률이 성, 저기 이피에스가 성장하는데도 불구하고 성장률이 떨어졌다고 여기서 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흑자 전환 기업들이 여기 들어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번 내려보면 뉴골드라는 회사는 십구 퍼센트에서 백삼십오로 늘었잖아요. 그러니까 요 얘기는 뭐냐면 성-, 이게 원래 이제 부스터잖아요. 이렇게 십구 퍼센트에서 그 다음 연도엔 더 많이 늘어나는 두 배 이상 이피에스가 성장하는 기업. 요거는 흑자 기업이, 흑자 전환하는 기업이 아니라 그냥 원래 로켓 부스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거 차이를 예를 들어서 인포메티카라는 회사를 보면 사십삼 퍼센트에서 백십삼이니까 얘도 역시 흑자 전환한 기업이 아니라 이게 뭔가 네, 이렇게 로켓 부스터로 가고 있는 요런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 하나 더 내려서 사이버아크라는 회사를 보시면 삼백구십에서 백이십사 퍼센트로 줄었잖아요. 그러니까 줄었는데 얘가 왜 들어왔지? 부스터가 아닌 것 같은데요. 그게 아니라 흑자 전환했기 때문에 그 다음 연도에 올해 예상 성장률이 삼백구십 퍼센트고 그 다음이 백이십사 퍼센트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이십사 퍼센트 성장률이 높으니까 여기에 들어오는 이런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정렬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눌러보시면 요 기본값은 이피에스 성장률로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주가 상승률 순으로 눌러보면 그러니까 전일 주가 상승률 순으로 해서 쭉 이제 주가가 이제 이제 업데이트돼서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주가 낮은 종목, 뭐 스마트 스코어 이런 형태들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은 이제 이피에스 성장률 순인데 여기 내려서 아까 사이버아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들어온 이유가 어, 이 성장, 그러니까 흑자 전환에서 들어왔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을 한번 눌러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러서 보시면 이 사이버아크 소프트웨어가 뭐 하는 회사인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고 지금 보시면 최근 삼 개월 동안에 이제 에이아이 매매 신호에서는 요때 한 십이월 한 이십 일 정도네요. 매수 신호가 나와서 지금까지 네, 이렇게 쭉 이렇게 네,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보유하고 있는 상태고, 요때 보시면 네, 네, 십이월 십구일이네요. 네, 십이월 십구일 날 나왔고 딱 한 번 나왔네요. 지금까지. 한 번 딱 매수 신호가 나와서 삼백오 달러에 매수 신호가 나왔고 지금이 사백구 달러니까 네, 한 백 달러 정도 네, 지금 상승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아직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이런 상태고, 그 다음 옆에 있는 valuation을 눌러보면 네, valuation은 지금은 네, 성장률이 높다 보니까 상당히 고평가고, 다행히 요때 주가가 딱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을 받으면서 요때 처음으로 매수 신호가 나왔네요. 그리고 나서 지금 매우 고평가까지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팔지 않고 있는 이유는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밑에 내려보시면 요 종목 진단 점수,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 영상에서 이제 요 이런 성장주 탐험대나 요런 거 말씀드리면서 발굴 성장주 요런 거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 보면 얘도 역시 마찬가지 요런 형태의 약간 삼각형의 모양을 지금 보이고 있죠. 보이고 있으면서도 로켓 부스터에 해당이 되는 기업, 두 가지가 다 해당이 지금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보면 미래 성장성이 팔십오 점으로 매우 높고 재무 안정성도 육십 점이고 현금 창출력도 칠십오 점. 그래서 상당히 초기 성장주면서 로켓 부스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수익성이 낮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막 흑자 전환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이 부분들은 네, 올해 이제 또 나오면 이렇게 점수가 이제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약간 삼각형 모양에서 약간 사각형, 나중에 오각형이 되죠. 오각형이 되면 이제 성장이 좀 멈추면서 완전한 우량주의 형태를 갖춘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성장성이 요 좀 떨어지고 모양이 어떻게 그려지냐면 약간은 요런 형태로 이제 그려지는 거죠. 요런 형태로. 그 메뉴에 있는 성장성이 원래는 여기가 꼭지점인데 여기가 조금 줄고 나머지가 뚱뚱해진 이런 형태인 거죠. 이 나머지까지 다섯 개가 다 이렇게 뚱뚱한 애들은 우량주면서도 여전히 성장을 많이 하는 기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기업의 유형은 엔비디아 뭐 이런 정도 돼야지 그런 정도 나오고, 나머지는 전부 다 다 성장률이 좀 떨어지면서 나머지가 채워지는 거고요. 초기 성장주는 지금 사이버 아크 보듯이 이렇게 삼각 형태로 뾰족하게 이렇게 보신다고, 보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모멘텀으로 보면 이미 이 회사는 예전부터 이제 신호가 쭉 나와서 아직까지 안 죽고 있는 상태였거든요. 실제로 나온 상태의 주가를 보면 한 이천이십삼 년도 정도 수준이겠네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지금까지 모멘텀이 그대로 살아있는 거고, 요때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모멘텀이 꺾여가지고 사실상 매도될 뻔 했었는데 중기 신호가 여전히 살아있어서 아마 이제 쭉 이제 살아있었던 것 같고요. 주가 이피에스 차트를 봐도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린 대로 이 이피에스가 계속 올라가면 예, 주가의 방향성 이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그게 급등할지 급락했다 오를지 그건 알 수는 없지만 방향성으로만 보면 글로 갈 것이다. 그래서 사이버 아크도 역시 여기서 또 주가 하락을 받고 한동안은 주가가 거의 뭐 한 이천이십사 년도 내내 주가가 크게 올랐다기보다는 거의 박스권에 갇혀 있다가 이천이십사 년도 말에 그냥 예, 급등하면서 지금 완전히 그 박스권을 뚫고 지금 기업의 가치를 따라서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요 파란색 주가가 이 이피에스 밑에 있다고 해서 저평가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이유가 계속 이 차트를 보시면서 파란색 주가가 밑에 있으면 사고 저거 넘어가면 팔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건 valuation이 아니고 valuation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valuation 차트를 보셔야 돼요. 얘는 주가가 향후에 주가가 이피에스가 어느 방향으로 성장하고 있고 얼마나 성장해서 그 방향으로 갈 건지 안 갈 건지를 설명해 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저평가 고평가를 의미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에 저평가 고평가가 나타나려고 하면 이, 예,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왼쪽하고 오른쪽에 각각의 비율이 이 선으로 그려져 있는 가로선으로 그려진 비율이 비슷하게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이 일 점 오고 왼쪽이 오백이니까 약 한 몇 배죠? 한 삼백 배가 넘겠네요. 삼백 배가 넘잖아요. 근데 밑에는 또 영이고 사백이잖아요. 이러면 비율이 서로 다른 거거든요. 그러면 이 valuation이 이 안에 포함이 안 되어 있다는 거예요. 다음에 제가 설명할 때 한번 사례를 찾아서 설명을 드릴 건데, 요 왼쪽이나 오른쪽 비율이 다 비슷하게 그려져 있으면 그거 자체가 피이알이 되기 때문에 valuation이 포함되어 있는 개념이 되는 거고요. 걔는 예를 들어서 주가가 걔보다 낮으면 저평가고 높으면 고평가고 이렇게 해석하셔도 돼요. 근데 그게 비율이 다른 기업들 대부분이 다를 거니까 일단은 그 비율이 다른 기업은 그걸로 valuation 보시면 안 되고 상단에 있는 valuation 차트를 꼭 참고해 주셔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단에 이제 내려보면 이제 성장률이 나오는데 이제 작년이 삼십일 퍼센트 매출이 성장했고 올해가 삼십일 퍼센트, 그럼 상당히 높은 거예요. 매출액이 삼십 퍼센트라는 거는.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매출액이 한 이십 퍼센트 성장하고요. 올해 이피에스는 삼백구십 퍼센트 성장, 내년도에는 백이십사 퍼센트. 요렇게 이제 떨어진다는 거예요. 성장률이 떨어진다는 거죠. 하지만 이제 turnaround 한 다음에 올라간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저희가 아, 이렇게 로켓 부스터 성장주의 리스트를 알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좀 빠르게 발굴해서 투자하실 수 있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발굴 성장주에서 여러분들이 요 성장률 순으로 해서 이렇게 쭉 보시면 여러분들이 좋은 기업들, 네, 좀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밑에 뭐 소파이 이런 기업들도 보면 구십일 퍼센트에서 구십사 퍼센트 이렇게 이제 지금 뭐 이렇게 나오네요. 요, 요 기업들도 뭐, 요 기업도 되게 유명한 거잖아요. 얘도 이제 매수 신호가 딱 한 번 나왔었는데, 네, 칠 점 오 달러의 매수 신호가 나와서 십오 점 사 달러에 얘는 매도가 됐어요. 그러니까 비싼 상태라서 매도가 됐는데, 육 개월치 보면 요때 매수를 해서 네, 육 개월 동안 한 백 퍼센트 정도, 요때 이제 모멘텀이 꺾였다 그래서 매도하고 지금은 다시 편입하지 않는데, 당분간은 편입이 안 될 것 같기는 해요. 왜냐하면 지금 valuation 자체가 지금 저평가 상태에서 완전 뚫고 와서 매우 고평가이기 때문에 이 기업 가치 올라가는 동안 뭐 주가 조정에 이런 것들이 조금 있어야 될 걸로 시스템에서는 지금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당분간은 주가가 좀 조정을 받더라도 당장은 매수 신호가 나올 가능성은 좀 없어 보입니다. 조금은 더 조정을 좀 받아야 되는 상태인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주가라는 거는 미래의 약간 성장성들을 이 기업도 보시면 하단에 여기도 보면 주가가 이렇게 쭉 완전히 이피에스를 따라서 계속 혼자, 혼자 있다가 이게 한 번에 이렇게 반영이 됐잖아요. 한 번이 반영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하단에 내려보면 이제 성장률이 나오는데 얘가 이제 올해가 이십이 퍼센트, 내년이 십칠 퍼센트, 이피에스가 올해 구십일 퍼센트, 내년도 구십사 퍼센트니까 이 성장률을 먼저 반영하면 주가가 더 갈 수도 있죠. 근데 시스템에서는 그러니까 좋은 기업이면서 주가도 크게 비싸지 않으면서 수급이 살아야, 이 and 조건이 맞아야지 매매 신호, 매수 신호를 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성장률은 좋고 기업도 어느 정도 점수가 다 scoring이 되지만 수급도 괜찮고, 근데 valuation이 좀 비싸서 당분간은 재매수 가격은 일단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주가가 더 갈 수는 있지만 뭐 그거는 또 저희의 영역이 아니라고 보고, 또 이런 형태의 종목들을 아까 그 로켓 부스터 성장주에서 발굴하셔가지고 이런 형태의 소파이 같은 회사를 발굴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